사 번입니다. 헥세인 무극성 분자가 요 에이치 투 극성 용매와 무극성 용매 중에 어디에 녹을 거냐. 근데 우리 극성에는 극성이 잘 녹고 무극성에는 무극성이 잘 녹는다 했었죠. 에이치 투 오가 극성 용매인 이유는 어, 이 쌍극자 모멘트가 이렇게 향하는데 상쇄가 되지 않고 전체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이고, 씨씨엘포는 탄소, 수소, 수소, 아, 씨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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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엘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서 전기음성도가 어, 씨씨엘포 삼 점 영, 이 점 오죠. 그럼 이렇게 그림을 그릴게요. 어, 이렇게 있을 때 얘네들의 전기음성도가, 아, 쌍극자 모멘트가 전체적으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극성을 띠고 무극성을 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아이투를 넣었어요. 아이오딘은 얘 결합 하나밖에 없고 전기음성도 똑같기 때문에 무극성 공유 결합을 하면서 무극성 분자가 됩니다. 결합 하나로 분자의 극성이 결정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물보다는 무극성 용매인 헥스, 어, 이 씨씨엘포에 잘 녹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림과 같이 두 층으로 분리된 어, 얘와 A가, 아, A가 이거랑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네요. 그래서 즉 A의 성질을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어, 보니까 지금 씨육에이치십사와 A가 들어있는 거를 넣었대요. 음. 그랬을 때 이거는 우리가 음, 무극성인 걸 아는데 A는 얘랑 섞이지 않아서 층이 졌어요. 그러니까 아, 요거는 극성이네. 그러니까 얘가 에이치 투 오가 되겠죠. 그랬을 때 이 무극성 분자를 넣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서 녹아서 색깔이 바뀌었죠. 무색이 보라색이 됐으니까. 그래서 아, 여기에서 우리는 결론을 내리는 게 니은이 씨씨엘포가 아니고 에이치 투 오다. 그 다음에 아이투는 요 물보다는 무극성 용매인 여기에 잘 녹는다. 그리고 씨유에스오포 요거는 이온결합 물질이에요. 얘가 녹으면 씨유이 플러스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이렇게 녹아서 극성 용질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어, 무극성 용매보다는 극성 용매인 에이치 투 오에 더 잘 용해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.